좀 순박한 시골 스타일 좋아해요.
완전 닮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 메시지입니다.
아, 네. <laughs> 아, 네.
마틸다께 드리는.
옥순님 성모 마리아 느낌이에요.
네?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왜 못 는다고 생각하시죠?
수사반장 느낌.
아, 왜 넘겨?
아, 근데 여성분들이 느끼나요? 섹시함을? 섹시함을?
첫인상이야, 첫인상.
이분 맞겠지?
아, 영수? 처음에 또 에스코트를 해줬습니까?
네. 네.
처음 왔을 때 되게 긴장이 많이 됐는데 데리러 마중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처음 보는 얼굴이라서 되게 반가웠어요.
자, 정숙은 누구한테 갈까요? 어? 상철.
상철 씨.
아, 상철. 네, 밝은 상철.
웃고 계시는 모습이 좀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호감을 좀 주셨던 것 같아요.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잘 드시네. 자, 순자.
순자 씨.
오! 상철 씨 역시.
활발하실 것 같고 약간 유쾌하신 분 같아서 골랐어요. 그냥 좀 첫인상이 제일 좋아 보였습니다. 약간 고민을 했어요. 영식님을 할까 상철님을 할까.
안 그래도 영식님은 키가 크시니까.
왕자 같은, 밖에서 뭐 하는 것도 딱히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웃도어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서 까맣고 그런데 그래서 상철님이 좀 더 맞겠다 해서 피부색으로 <laughs> 봤을 때.
영자.
자, 우리 영자 씨는
되게 해맑게 웃으시고 계시네.
역시 웃상은
어떤 가치관을 갖고 계신지도 궁금하고.
궁금한 게 많으셨대요.
궁금하네요. 그냥 첫인상이 제 스타일이셔서 다 궁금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옥순 씨.
그래, 옥순 씨.
어머!
와, 미쳤다.
진짜요?
야, 저 핑크 머리를 보고
핑크 머리를 보고도.
좀 순박한 시골 스타일 좋아해요. 선하고 유쾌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서 좋으신 분이시다 했는데 사과를 고를 때 이제 핑크색 머리로 <laughs> 염색을 하셔서 아닌데. <laughs> 네, 좀 그런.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마중 나와 계셨거든요. 그때 조금 반갑게 밝게 맞아주셔가지고 그 모습이 저 좋았어요, 그때. 네.
자, 우리 현숙 씨.
자, 현숙 씨는
아, 상철 씨 인기가 많네.
아, 웃어야 됩니다.
아, 되게 잘 웃으시고 말도 친근하게 잘 걸어주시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아, 웃어야 돼요.
여러분 웃으세요?
예, 웃으면 여자 와요. 하지만 상철은 한 분께 첫인상 선택을 하겠죠.
이쁘나.
오, 좋지, 이쁘니.
이쁘나.
영숙아, 너만 나와.
어머. 나오라고요?
응, 나와.
나가요, 저?
오! 통했다.
와, 통했다, 통했다, 통했다.
통했다.
아까 웃는 모습이 되게
<laughs> 감사합니다.
인상적이시더라고요.
되게 엄청 오래 기다리셨겠어요. 첫 번째셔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시니까 되게 뭔가 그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지만 마일리지가 계속 적립되는 듯한 느낌? 네, 네. 뭐 좋아하세요, 음식은?
저는 단백질.
단백질.
고기나 물고기. <laughs> 고기가 항상 식사에 메인이 고기입니다.
아, 잘 맞네, 둘이.
식단 관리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관리하는 건 아닌데 그냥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좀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하는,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잘 하신다는 거죠?
그런 거겠죠?
또 자기 관리하는 사람 좋다고 했잖아요.
하기보다는 그냥 더 운동을 해요. 운동을 매일 해요. 그냥 삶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저도 운동 좋아합니다.
아, 운동까지 좋아.
한 바퀴 딱 산책하고 오는구나.
최근엔 수영 배우고 있어요.
이거.
아, 네네. 이거 뭐죠, 이건?
이게 네, 편지 드리는 겁니다.
아, 네. 편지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영숙님께 처음 배웅했을 때 웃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 글재주가 없어서 미안합니다.
딱 심플하게 썼네요.
아.
자, 우리 영호 씨.
예쁘다.
어떤 예쁜이죠?
순자야 너만 나와. 순자야 너만 나와.
근데 되게 인상이 선하신 것 같아요.
네.
눈이 강아지상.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딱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네.
아, 이거 이럴 때 분위기 좋게 하는 게 또
직업 공개돼. 막아 뜨지.
조금 이제 세지네요.
아, 네.
그죠?
그러게요.
오히려 좋아.
너무 빨리 걸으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아니에요.
<laughs> 아, 저랑 있는 게 별론가?
비어서 막 빨리 빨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영식.
아, 키 진짜 크시다.
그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쁜 현숙님.
바로 오,
이쁜 현숙님. 아, 이쁜 옥순님.
뭐야?
옥순님 뭐야?
아, 왜 두 분 얘기?
뭐야?
아, 이쁜 옥순님. 이쁜 영자님. 이쁜 순자님.
와, 센스.
이쁜 영숙님. 근데 제일 이쁜 순자 가자. 제일 이쁜 순자 가자.
감사합니다.
네, 산책 한번 하시죠.
아, 웃상이네.
역시 웃상이었어.
웃상이었어. 야, 어떡하지? 저런 웃음을 계속 가지려면 입을 찢어놔야 되나? 초커대야 되나? 아, 야, 이거, 야, 웃상들이 아주 행복하네요.
근데 키가 진짜 크신 것 같아요.
아니, 키는 키 큰 남자 좋아하세요?
키 큰 남자 좋죠. 그리고 그것도 닮으신 것 같아요.
네, 토마스 기차?
아니요, 아니요. 저 그런 생각 안 했는데.
아니, 많이 듣는 거를 얘기한 거라서. 네, 연명 있거든요. 닮은
수영 남자친구.
정경호?
네.
정경호 씨?
정경호. 안 닮았어요. 네.
되게 이제 유명 아이돌인 오마이걸 유아, 오마이걸 유아.
아, 진짜. <laughs> 완전 닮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오, 닮았다.
누가?
오, 닮았다.
누가?
저기 여기 닮았어.
여기 있어.
닮았어.
닮았네.
와, 닮았어.
야, 친오빠 아니야?
근데 유독 거의 분위기 메이커시던데요, 보니까.
아, 진짜요?
네. 아, 조심하세요, 여기.
조심하세요.
아, 두 분 분위기 좋다.
오.
우선 이거 작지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혼자.
네.
아, 우리 분석가.
스캔하시는데 지금.
예쁘나, 너가 여기 있어서 내가 여기 오길 잘했다. 영수가 너만 나와.
올리네.
영숙 두 표.
이쪽으로 가나요? 아, 네.
좀 주무셨어요?
저는 네, 어제 못 잘까 봐 일부러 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네.
저 원래 잠이 좀 많거든요.
역시 미인은 잠꾸러기 하니.
아, 그래서인가?
아, 네, 그럼요. 네.
이렇게 선택받을 줄 몰랐는데 신기하네요.
아, 본인이 아름다운 거 다 아실 텐데. 그 초등학생도 그런 말 안 속아요. <laughs> 초등학생. 영숙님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에요?
저요? 저 약간 배울 점이 있는 그런 사람.
아, 근데 고대인데 어떻게 더 배우지?
영철님은 어떤 여자 좋아하세요?
저요? 물론 외적인 것도 그렇게 하지만 좀 깊게 얘기했을 때 내가 가진 가치관 같은 걸 좀 존중해주는 사람?
네네. 네. 근데 그런 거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안 맞으면 힘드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이것은 저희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마틸다께 드리는.
아, 네. 저만 혼자서 읽겠습니다.
네, 소중히 간직해 주실래요?
네, 바로 제 가방에 넣고. 안녕히 가세요. 하나 더 빠졌네.
자, 광수 핑크머리.
예쁘나. 예쁘나. 정수가.
정수가?
정수가 너만 나와.
광수는 정숙을 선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광수님 덕분이다.
왜요?
영표 받을 줄 알았거든요, 저.
감사하지, 그러면.
감사해요.
아니, 아닙니다. 많이 긍정적이세요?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광수는 좀 긍정적인 분을 만나고 싶어요.
피드백을 듣기도 했고, 좋게 생각하는 게 좋은 거라고.
아, 그렇죠.
그렇게, 예, 예. 광수님도 그러실 것 같은데요?
저요?
네.
아, 저는 나름 많이 긍정적이죠.
그러니까 우리 좀 통하는 게 있네.
네. 그런 부정적인 얘기들을 듣는 거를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랑 그것도 비슷하네. 근데 광수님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 좋네요.
My boy.
예쁘나? 비 더 오기 전에 나랑 한 바퀴만 돌자. 후! 현숙아, 가자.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통했다! 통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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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했다.
와, 현숙!
통했어.
아, 많이 긴장하셨죠?
느낌 좋다.
그쵸.
아, 저도 참 긴장을 했는데.
네.
아, 미치겠네. 네.
네.
네, 제가 정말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 되게, 이게 말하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네.
이야기하기가 좀 그러네.
어렵죠.
네, 그러게요. 아, 다리 아프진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원래 걷는 거 좋아해요?
원래 잘 걸어요.
아,
현숙 씨도 리액션이 좋네. 잘 받아주고.
잘 맞아, 이게 하니까.
너무 제 쪽으로 해주시는 네.
아니, 아니요. 아니, 비가 이렇게 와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맞고 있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여기 제가 제 마음을 이렇게 좀 몇 자 이렇게 좀 해봤어요.
네네.
근데 좀 이렇게 슬며시 주라 그래가지고 저 슬며시 한번 주어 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풋풋하다. 풋풋해요.
옥순님 성모 마리아 느낌이에요.
네? 네? 성모 마리아요?
성모 마리아.
성스러워.
되게 엄청 선하게.
맞아.
맞아, 참한 느낌.
맞아.
정말 많이 들어봤죠. 성모 마리아 처음 들어봤어. 성모 마리아 처음 들어봤어.
어떤 느낌인지.
홀리해 보인다.
그렇지, 맞아. 정확하다.
남자들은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
착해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착해 보인다.
그럼 맞아요, 맞아요.
예.
생소하지, 표현이.
영수 씨 관심을 좀 뚝 던진 거죠. 옥순 당신은 정말
첫인상 때 선택하지 않았지만 이제 보인다는 거죠.
순해 보여요.
영끼리 같다, 영끼리.
우리
야, 영수 씨가 계속 지금.
욕할 수 있어요?
네?
갑자기.
<laughs> 욕할 수 있냐고.
빨리 저 욕 잘해요.
아, 욕 잘해요?
네.
나중에 욕 한번 해주세요.
아니, 그거.
아, 왜냐면 이렇게 되게 선하게 하시게 생긴 분이 욕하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오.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머.
그렇지 않아요?
취향이 특이하시다.
그리고 되게 세게 생기신 분이 되게 부드러우시면 그것도 되게 반전 매력이 되게
아, 맞아.
반전 매력.
진짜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혹시 초장 있어요? 초장?
왜요?
파절임 할 때 원래
파절임에
아, 파절임 소스를 샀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두 분이 비비.
근데 그 두 명이 위에 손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왜 못 는다고 생각하시죠?
와, 대박. 아니, 파절이가 이렇게 로맨틱한 거였어?
빨리 들어오라고. 빨리 들어오라고.
아, 네.
이야, 여기
뭐야, 왜 둘이 비비고 그래요?
이번엔 영숙 씨한테 flirting하는 거야?
그쵸.
영숙님이 영숙님 오니까 더 밝아지신 거야.
아, 그래요?
어디 떨어뜨렸다.
이거 뭔가 배경음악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거요?
그 Only You 그거 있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남자분들만
그래, 섞어 앉아요.
우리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여기가 너무 좋아요.
본인만 좋아, 어떡해. 좀 섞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러니까.
그러게.
오, 적극적이시네.
계속 날리네. 거의 약간 돌싱 느낌으로다가 우리 돌싱 특
네.
네.
형님들이 이렇게 하듯이 제대로인데.
네, 바로
16기인 줄 알고 오신 거 아니죠?
아, 빠르네.
옥순님이 약간 체인지하면 딱 중간에 남자분.
아, 그래.
자, 옥순은 과연?
누구를 영철?
뭐
저 사랑하겠습니다.
영식님?
저 사랑하겠습니다.
영식님?
영철 씨 좋겠다.
아, 그죠. 이제 시작이었죠.
수사반장 느낌, 수사반장 느낌. 아, 수사반장 느낌.
이 여자가 나한테 왔군.
이번 기수 잘 합류한 것 같습니다.
다들 좀 좋으신 것 같아요. 엄청.
얼음 줄까요? 얼음?
드릴까요? 아, 조금만 주세요.
얼음 뒤에 있어요.
아, 야, 혼자 따라 자작을 하니까. 네.
어머, 어머.
아까 물이나 땀이나 땀이나. 아, 왜 넘겨 그걸?
아니, 물이 있으니까.
나 아까 그 눈빛이 자꾸 생각나.
아, 야, flirting을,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촉촉 flirting.
야, 저 사람 직업이 아, 뭔지 궁금하다. 아, 진짜. 예.
야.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남자한테 섹시하다.
아, 근데 여성분들이 느끼나요? 섹시함을?
<laughs> 영자님이 말을 안 하셔. 어렵다. 어렵다.
아, 제가 섹시한 각도를 못 봤나 봐. 너무 여기 옆에서만 봤어.
보여달라고 하죠.
아니, 막. 아니, 눈빛 어떻게 해야 돼?
남성다운.
왜 그러는 건데?
여기다 음식물 쓰레기
다음으로 모아주시죠. 네. 사장님 이거 하나 써요.
네.
어? 뭐야?
사장님 이거 하나 써요.
네.
아까 저기 다친 거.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도 또 분위기가 괜찮긴 하다.
사실 아까 제가 그 저희 첫 인터뷰 할 때 왜 이렇게 순자님이 약간 좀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강아지 이렇게 긁으셨다고 여기 손에 뭔가 이렇게 상처가 나셨더라고요.
아, 정말.
배웠어요?
아, 아니요, 이거 강아지가 물었어요. 저희 집 강아지가.
아, 진짜요?
네.
와. 자, 이게 나는 솔로는 이게 다 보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예, 현장에서 못 보는.
공유하죠. 1pick, 2pick 공유하죠.
아, 이제 남자끼리.
저는
네.
방금 계셨어요.
정숙님?
아, 그러면 아까 데이트하신 분도 정숙님이세요?
네.
그 처음에 그 이쁘나 했을 때도?
네.
와, 정숙님. 저희 두 분은 겹치는 것 같은데 1pick이.
우리 그럼 같이 얘기할까요? 하나, 둘, 셋, 순자. <laughs> 오케이. <laughs> 맞아, 맞아. 아, 겹쳤다. 나 겹친 걸 알고 있었어. 느낌이, 이 필링이 왔어.
있었죠.
네.
저는 그리고 사실 1, 2pick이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저는 2pick은 누구예요? 저도 솔직히 두 번째로 그냥 아, 이번 좀 궁금하다, 알아가고 싶다.
또 겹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있어요. 네.
또 겹치는 거 아니에요?
한 명씩 얘기하기가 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옥순님.
아, 옥순.
옥순님?
저도 옥순님 두 번째로.
아, 2pick이 옥순님.
아, 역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성모 마리아가 컸어. 영수가 아예 선포를 했어. 아, 저 사람은 성모 마리아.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이제 슬슬 올라온다니까요.
아침 귀인을 만나. 아.
그럼 누군지 모르는 거 아니야?
사랑의 덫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덫을 쫙 놓은 거예요. 덫을 넣고 12명 중에 딱 두 사람한테만 이어질 수 있게 이 강력한 우주의 어떤 기운을 선물하고 싶었나 봐요. 모든 복주머니 중에서 우리만 복주머니를 골랐으니까. 네. 과연 우리 현숙 씨는 어떤 귀인을 만날까요? 아침 9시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예쁘게 하고 나올 걸.
뭘요?
오, 센스쟁이.
아. 저런 거 챙겨주면 좋죠.
사람이 참 잘한다니까 또.
거의 첫 데이트네.
자기소개 전에 이렇게 데이트를 하다니.
그 본인의 약간 언급한 것 중에 제가 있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궁금한 거 뭐 때문에?
대화를 나눌 때 뭔가 좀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 편안한 느낌? 그러니까 막 과하지도 않고 뭔가 부족하지도 않고 되게 편안하게
대해주는 느낌이 있었어요?
스스로 되게 편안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스스로 되게 편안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아, 그렇죠.
근데 뭔지 알죠?
네, 알죠.
근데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유 있는 거?
응, 여유 있는 거.
상대방한테 좀 안정감을 주니까.
그쵸.
예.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에요?
방치?
아, 방치하는 스타일?
왜?
아, 두 글자만 얘기하냐.
나 싫은데? 그러니까 방치는.
방치라고? 의심하지 않고요. 그냥 다 믿고 예,
방치.
네, 한다 이래야 돼.
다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제 말 잘해야 돼, 그래서 이제.
방치라고 하면 아니, 그렇지 않아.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런 방치는 아니고.
어떤 방치?
이게 만나자 했는데 여자친구가 갑자기 뭐 일이 있다거나 오늘 피곤하다거나 그러면 그냥 알았다 하고 다음에 보자 이렇게 한다거나 그냥 뭐 회식인데 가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응, 갔다 오라 하거나 그냥 제가 구속받는 걸 싫어하니까 너도 날 구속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봐주는 느낌이라고나 해야 될까? 예를 들면 데이트를 하려고 했는데 3시에 만나기로 했어.
네.
12시쯤에 전화해서 아, 오늘 2시에 친구들이 축구하자고 하는데 하자고 하는데
축구?
축구 때문에 약속을?
만나기로 했는데?
데이트를?
우리 한 5시에 보면 안 돼? 라고 하는 거를 라는 상황이 됐어.
네.
그럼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네. 아, 그건 서운할 수 있죠. 저는 이제 일과 관련된 일이면 뭐 당연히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그래도 여자친구니까 그냥 가장 많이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나의 그런 거를 가장 많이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었죠.
광수님 어땠어요?
이게 중요해.
광수님
단둘이 보면 어때요?
저는 사실 어제 막 얘기하면서 놀면서 광수님도 괜찮다라는 후보에 굉장히 높이 올라가 있었거든요. 되게 굉장히 높이 올라가 있었는데 지웠어요.
아, 삭제됐어요?
좋으신 분인데 너무 극단적인 느낌? 그러니까 저랑 생각하는 게 되게 비슷한 게 많았어요. 서로 자유를 존중하고 서로의 생활을 존중하고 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보다 훨씬 네.
더 자유로운?
아, 완전 자유로운.
근데 머리 컬러도 분홍 색깔.
맞아요.
완전 방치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구나.
그래서 그걸 듣고 아, 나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조금 겁먹긴 하죠.